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은 대체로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지 않지만 실제로 일부 자연 요법은 증상을 완화하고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은 입 주변의 작은 궤양이나 상처로 나타난다. 매우 흔한 감염이지만 전염성이 높으며 특히 일상적인 불편함이 있을 때 부모들은 구순포진을 많이 걱정하게 된다. 구순포진의 원인은 타액, 피부 접촉 또는 오염된 물체를 만지는 것으로 인해 전염되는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 일형이다. 때로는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 이형으로 인해 발생하기도 하지만 이는 대개 성기 부위에 영향을 미친다. 안타깝게도 바이러스에 대한 확실한 치료법은 아직까지 찾아볼 수 없다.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항상 체내에 존재해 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신체 방어력이 낮아지거나 다른 질병이 생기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아이들의 구순포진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치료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러한 문제의 해답을 얻기 위해서는 주된 증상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요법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하다. 소아 구순포진의 증상. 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은 대개 십에서 십사 일간 지속된다. 이 기간은 상처가 곪아서 터지고 딱지가 생기는 데 걸리는 시간이다. 마지막 단계인 딱지가 생기고 나면 죽은 세포의 입자가 흔적이나 흉터를 남기지 않고 사라진다. 이러한 감염을 알아보는 데 도움이 되는 증상은 다음과 같다. 문제가 생긴 부위의 발적 자극 및 가려움, 궤양 또는 진물이 생긴 물집 접촉에 민감함, 건조한 피부와 딱지, 최종 단계 미열부은 림프샘 인후염. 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을 치료하는 요법. 구순포진은 대체로 응급 상황이 아니다. 하지만 때로는 헤르페스에 대한 항바이러스제 처방을 받기 위해 병원에 방문해야 할 수도 있다. 일부 가정요법은 대체로 자녀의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지금부터 메모해보자. 일. 가거름. 구순포진이 생긴 피부는 온도가 올라가고 화끈거림과 가려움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낀다. 따라서 감염에 대처하면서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거름을 활용할 수 있다.
방법 면포로 각 얼음 몇 개를 감싼다. 그 다음 자녀의 입술 바깥 부분에 올린다. 최소 십 분간 그대로 둔다. 필요하다면 하루에 여러 차례 이 과정을 반복한다. 이. 세인트 존스워트. 세인트 존스워트는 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에 도움이 되는 항바이러스 작용을 한다. 이러한 효과가 있어 감염의 위험이 줄어든다. 또한 항염증 작용으로 인해 물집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 방법 세인트 존스워트 인퓨전에 솜을 적신 뒤 문제가 생긴 부위에 올려둔다. 오 분간 기다린다. 하루에 이에서 삼 회씩 반복한다. 삼. 구순포진을 치료하는 양배추 잎. 구순포진으로 인한 가려움증이나 화끈거림이 있다면 양배추 잎으로 만든 찜질제로 상쾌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양배추 잎은 함유된 특성으로 인해 상처가 생긴 피부를 보호하고 치유 과정의 속도를 높이기도 한다. 방법 양배추 잎 몇 장을 으깬 뒤 문제가 생긴 부위에 올린다. 오 분간 그대로 둔 다음 헹군다. 하루에 이 회씩 과정을 반복한다. 사. 구순포진을 치료하는 우유. 신선한 우유는 아이가 구순포진으로 인해 느끼는 불편함을 줄일 수 있다. 우유의 영양분은 조직의 재생에 도움이 되어 궤양을 줄일 수 있다. 또한 가려움과 화끈거림을 예방한다. 방법 신선한 우유에 솜을 적신다. 문제가 생긴 부위에 습포로 사용한다. 약간의 압력을 가하고 십 분간 그대로 둔다. 마지막으로 차가운 물로 헹군다. 하루에 삼 회씩 이 과정을 반복한다. 오. 클레이. 클레이의 약용 성분은 아이에게 생긴 구순포진의 훌륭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 항염증제로 작용하며 진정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궤양 제거에 훌륭하다. 또한 감염으로 인한 화끈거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방법 흰색 클레이 또는 녹색 클레이에 미지근한 물을 뿌린다. 뻑뻑한 페이스트가 되도록 잘 섞은 뒤 문제가 생긴 부위에 도포한다. 불편함이 나아질 때까지 그대로 둔다. 마지막으로 물로 충분히 헹군다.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과정을 반복한다.
육. 천수국. 천수국 차로 피부를 헹구는 것에는 피부 보호 효과가 있어 구순포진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천수국은 항바이러스 및 항염증 작용으로 인해 이러한 전염병을 억제하는 데 훌륭하다. 방법. 해당 피부를 천수국 차로 씻어낸다. 하루에 이 회씩 이 과정을 반복한다. 구순포진이 호전되지 않거나 오히려 악화된다면 가능한 한 빨리 소아과 의사와 상담을 하자. 열이 내려가지 않거나 심하게 울거나 아프기 시작할 때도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중요하다.